행복한 아침입니다. 십일월 십구일 일 분 아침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미가가 이르되 레위인이 내 제사장이 되었으니 이제 여호와께서 내게 복 주실 줄을 아노라. 사사기 십칠 장 십삼 절의 말씀이었습니다. 오늘은 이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축복을 구하는 길이라는 제목으로 묵상하겠습니다. 지금의 목사들이 그런 것처럼 성경 시대의 제사장은 백성을 대신해 하나님 앞에 중보자로 서는 존재였습니다. 또한 연약한 죄인을 위하여 하나님의 용서와 축복을 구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이런 제사장의 봉사는 종종 사람들에게 미신의 대상이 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제사장을 개인적으로 고용하고 자신을 위해 복을 빌게 하고 각종 종교적 행위를 지도한다고 해서 하나님의 복이 임하는 것은 아닙니다. 미가가 진정으로 하나님의 축복을 구하고자 했다면 제사장을 자신의 가정을 위해 고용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실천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 했던 것입니다.